음. 유미, 우리 여기 앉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수원교회 유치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원이 여기, 주원이 봐봐. 주원 앉았어? 주원이 봐봐. 앞에 봐. 주원 앞에 봐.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가겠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범이가 받아. 범이가 받아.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근데?
나의
여기서 또 보면서 해.
이 땅을 건네.
보면서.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겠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지켜주세요.
예? 내가 동생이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범이가 아이가 어떻게 우리 재현이는 우리 아빠가 안 해줬잖아.
하나님 지켜주세요.
범이는 가가지고
내 생각, 내 얼굴 하나님 지켜주세요.
어, 잘하는데, 윤기.
빼앗기지 않도록
오, 윤기 너무 잘한다.
야, 너 동생이 해야 돼. 왜 그래?
내가
아, 이렇게 잘하고 있잖아.
너야 말을 마세요.
동생, 동생이 해라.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잘했어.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잘해. 목사님 들었나 보네.
빼앗기지 않도록.
다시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용히 이제 앞으로 딱 보고서 이제
아니 근데 하늘 여기 있잖아. 토요일이.
이제
아니 이건데.
하시고
저 뒤에 가봤지. 뒤로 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고 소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여보 뒤로 가. 뒤로 가봤지. 있지 않은 사람이.
믿사오며 거룩한 공의와 성품과 성령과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 이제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는 박정은 부장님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주님께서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모여 예배합니다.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되게 떠들고 싶은 마음, 장난치고 싶은 마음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지난 한 주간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모두 용서하여 주시고 늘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아멘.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점점 점점 커져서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 되게 해주세요. 모든 것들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선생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더 이 장 일 절에서 구 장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무
그리고 우리가 읽을 말씀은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 읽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도와줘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름이 누군지.
자, 여기 보이는 에스더라는 사람은 바사에 살고 있던 남유다 백성이에요. 에스더에겐 모르드개라는 친척이 있는, 있었는데 하나님을 잘 섬기는 모르드개는 친척 에스더를 딸처럼 키워주었어요. 부모님은 모두 돌아가셨지만 모르드개 덕분에 에스더는 아주 잘 자라게 되었어요. 어느 날 바사왕이 새로운 왕비를 뽑게 되었고 아름답고 지혜로운 에스더가 바사왕의 새로운 왕비가 되었어요. 그리고 또 바사왕의 신하 중에는
야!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사왕은 하만을 신하 중 가장 높은 자리에 올려주었고 백성들에게 하만에게 무릎 꿇고 절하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이제 가만히 있잖아.
바사의 모든 사람들은 하만에게 무릎을 꿇고 절해야 했어요.
형아, 형아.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을 잘 섬겨야 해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나 다른 신을 모양으로 만든 것에 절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는 모르드개는 하나님에게, 하만에게 무릎을 꿇거나 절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 때문이에요.
하만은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하지 않아 몹시 화가 났어요. 왕이 자신을 가장 높은 사람으로 만들고 모두가 자신에게 절하는데 모르드개만 하만에게 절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만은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바사에 사는 남유다 백성을 모두 없애기로 마음먹었어요. 하만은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시여, 바사에는 많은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왕의 법을 따르지 않고 오직 자기들이 믿는 하나님의 법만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모두 없애버리십시오. 왕은 하만에게 그렇게 하라고 명령했어요. 그리고 남유다 백성을 모두 없애버리는 법을 만들었어요. 하만이 모르드개를 미워해서 남유다 백성 모두가 죽게 되었어요. 남유다 백성에게 아주 큰 어려움이 생긴 거예요. 남유다 백성은 자신들을 모두 없애버릴 법이 생겼다는 말을 듣고 매우 두려워했어요. 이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는 몹시 괴로워하며 왕비 에스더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부탁했어요. 에스더 왕비님, 남유다 백성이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왕이 남유다 백성을 없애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왕비는 왕에 가서 우리를 살려달라고 부탁해주세요. 하나님 에스더를 왕비로 세운 것은 이때를 위해서일 겁니다. 바사에서는 왕비도 마음대로 왕을 찾아갈 수 없었어요. 왕비라고 해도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먼저 왕에 가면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어려움을 당한 남유다 백성 이야기를 듣고 에스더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에스더는 사람을 보내어 모르드개에게 말을 전했어요.
야,
그 어떤 사람이라도 왕비인 저조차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에게 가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죽게 되더라도 왕을 찾아가겠습니다.
야,
이 일을 위해 남유다 백성 모두가 함께 기도해 주세요.
어,
에스더는 하나님을 믿는 남유다 백성을 돕기 위해 자신이 죽더라도 왕 앞에 나아가기로 결심했어요.
이거다. 아,
며칠 뒤 에스더는 왕을 찾아갔어요. 에스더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니야.
왕은 에스더를 반갑게 맞아 주었어요. 에스더는 잔치를 벌이고 왕과 하만을 초대했어요. 그러자 왕은 기뻐하며 에스더에게 소원을 말해보라고 했어요. 그리고 또 에스더가 왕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저와 저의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저는 남유다 사람입니다. 그런데 악한 하만 때문에 남유다 백성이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왕은 몹시 화가 났어요. 하만이 남유다 백성을 죽이기 위해 나쁜 계획을 세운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바사왕은 모르드개와 남유다 백성이 아닌 하만을 죽이라고 명령했어요. 에스더와 남유다 백성 모두 무사히 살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통해 남유다 백성을 살리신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어려울 때 도와주어야 해요. 에스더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려울 때 도와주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에스더처럼 하나님의 사람이 어려울 때 도와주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 어, 수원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응?
기도하겠습니다.
똥은 먹은 거 아니야.
기도,
안 먹은 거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똥이 아니라 밥.
오늘도 이렇게 이 자리에 나와 유치부 친구들과 같이 예배드리게 해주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열심히 들었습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이 힘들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도와줄 수 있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헌금 시간입니다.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헌금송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아!
준비 다음 주. 진짜 이거
먹지 마. 똥 드릴 거야? 먹지 마.
드려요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작지만 귀한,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이 귀한 마음이 하나님께 잘 전달될 것을 믿고 이 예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잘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광고 시간입니다. 수원교회 유치부 친구들 항상 사랑하고 축복하고요. 공과 활동이 예배 후에 진행될 예정이고 다음에도 온라인 예배와 현장 예배를 같이 드립니다.
이제
수원교회 유치부 예배를 주기도문송과 함께 마치겠습니다.
재현아, 두 개 남았어. 우리 재현까지 신나는 거. 딴딴딴딴. 하늘이시는
내가
힘을 받으시며 나라 임하시.
음. 음.
야, 이거다. 또 나와요. 이제 이제는 말할 거예요. 이제 누가 만들었게. 어? 이제 누가 만들었게. 선생님 말 안 들으면 이거 안 돼. 이거 선생님 거야. 찾고 있으세요. 꼭 찾고 있어요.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 됐다.